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물소리를 못 들려드려서 발길이 안 떨어져. <laughs> 그래서 다시 흐르는 물소리를 마지막으로 잡아드리고 제가 집으로 출발하렵니다. 자, 협곡이라 물이 참 깨끗하고 맑습니다. 자, 제가 조금만 걸어가 보겠습니다. 기왕이면 여울목을 보여드리겠어요. 이야, 이거는 청석이 이렇게 기가 막히네. 청석이 이렇게. 이렇게 청석이 흠집 하나가 없네. 청석이 뭐 이래. 이거 봐. 청목석이에요. 청석. 청석이 왜 이래. 또 이거 나무 만났어. 지리산은 참 명산입니다. 이런 자원도 많이 품고 계시고 지리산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보세요. 저기 또 하나 있네. 아이고, 일도 있네. 일. 날일자 써서 해를 일이라고 합니다. 예. 이 공기가 정말 맑습니다. 물소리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소중한 님들하고 같이 우리가 힐링을 하니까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고, 우리 뇌는 다 그걸 기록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만남도 소중하고 생각해서 만나야 되겠고요. 헤어질 때도 신중을 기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저희들은 그렇게 배웠습니다. 수석할 때. 수석계도 함부로 가입하지 마라. 끄떡있다가 배짱 안 맞으면 또 여러 사람 마음에 상처 주고 또 튀어나오고 딴 데로 가고, 그런 짓은 인간이 할 짓이 아니다 그랬어요. 우와, 이거 보세요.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응? 봐봐. 에이. 또 이거 보세요. 여러분, 뭐 이게 봐. 금수강산에 따로 없네.
여러분, 제가 통이 큽니다. 근데 웬만하면 뿅 안 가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거 보면 뿅 가지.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오늘 나 탐색을 안 해. 오늘은 내가 모래 한 톨도 안 갖고 가. 봐봐. 이렇게 생겨버렸어. 이렇게. 앞으로 홍석 시장이 광범위하네. 넓고. 자, 패스합니다. 이제 물소리를 찍어. <coughs> 에이, 자꾸 가면서 물소리는 이만큼 됐고, 자, 가면서 눈에 보이는 대로 대충 하나 이제 훑고 지나갈게요. 그래야 폭넓은 공부가 되실 테니까요. 지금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저를 사랑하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접해보지 못하신 돌을 제가 몇 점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기서 문양상 딱 떨어진 거 나오겠는데. 다른 데서 볼 수 있는 것은 제가 촬영하지 않고요. 처음 보실 만한 거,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것은 제가 온 김에 몇 점 더 찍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가리고 있는데 여기는 이것은 잿빛입니다. 잿빛인데 물을 바르면 까맣게 올라오죠. 이게 이거 보세요. 틀림없지 않습니까? 말라있을 때 잿빛을 낸 것이지 물을 발라도 잿빛이 아닙니다. 말르면 오석으로 변해버려요. 이렇게 오석이나 청석이나 잿빛이나 문양이 섞여졌어. 걸작품 하나 나왔네. 나도 처음 보네. 보세요. 옛날에 다닐 때는 건달하고 다녔거든. 야, 보세요 여러분. 이런 거 처음 보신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바탕 보세요. 청석입니다. 푸를 청자 청석이고요. 우리 하늘 볼 때 푸른 하늘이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문양을 보십시오. 이게 운무산수경이라 그래. 구름문자, 안개무자, 매산자. 우리가 운무산수경 그러면 경치경자 쓰죠. 보세요.
이야, 숨하고 뭐고 아주 이 큰 돌이 누르고 있어도 안 보이는데 보세요. 사람 손이 안 탄스는 그래. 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가 밑자리입니다. 무조건 구름이 있는 게 아니라 적당한 간격, 이 간격을 놓고 여백의 미라 그래. 이해하셨습니까? 석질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자, 그리고 암반 검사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모시고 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실망을 안 해. 신랑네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자기도 피곤해가 지쳐가지고 모시고 간 데는 따라가지 마세요. 여러분. 허사예요. 허송세월. 세월로 금방 가버립니다. 저도 제 나이가 믿기지가 않아요. 스승 잘못 만나면 인생 조지입니다. 조져. 배울 사람한테 배워야지 영혼이 맑은 사람한테 배워야지. 지금 시간이 몇 시나 됐냐 그러면 네 시가 되어 간 것 같아요. 아이고, 배고파서 안 되겠습니다. 이러다가 위장병 걸리겠어요. 여러분, 찍을 만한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허기져서 물도 동나고요. 물도 그 적은 병 페트병 다섯 개 다 마시고 물도 떨어지고 가다 보면 한 점은 나오겠지. 그걸 보여드리고 이 탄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석이나 홍석이나 청석이나 입석이 제가 힘들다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A급 암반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입석이 하나 누가 심어놨네. 그래서 저거는 이제 돌을 잘 모르는 분이 가져가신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보세요. 이건 좀 대작인데 시간 관계상 제 땀방울이 막 떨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헤어밴드를 했는데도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색깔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보십시오. 자, 보세요.
참홍석이 뭐냐, 진홍석이 뭐냐, 그걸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일일이 못해서 제가 답변을 못 드렸는데, 참은 가짜가 진짜 홍석이다. 진은 아주 진한 것이다. 허연 붉은 것이 아니라 진짜 빨간 것이다. 이제 아셨습니까? 자, 원래부터 빨간 것이 아니라 이렇게 허여멀건한 것도 키, 이 칼라가 깊이 박혀 있는 것은 이렇게 깔이 바로 올라옵니다. 십 분 있으면 더 아름답고 환상적입니다. 이 돈 전체가 빨개집니다. 테스트 해볼까요? 지금은 잡석입니다. 누가 봐도 잡석이에요. 여러분, 지금은 누가 봐도 잡석이야. 이 전체가 빨라집니다. 전체가. 자, 틀림없죠? 자, 이것입니다. 은은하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것을 마지막으로 오늘 수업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편집해서 숨겨진 산지, 알려지지 않은 산지, 왔다 간 거 뭐, 와서 뭐 철려보고 그렇게 그냥 모르는 상태에서 오신 분들 말고, 수석을 알고 오신 분들은 제가 처음이다. 모르고 카메라 들이대고요. 그런 분도 하나 가셨겠지요. 추억으로. 자, 이쯤에서 맞고요. 접겠습니다. 명석밭 숨겨진 산지 삼 탄인데요. 보세요. 왜 암반 테스트가 가장 중요하냐. 암반이 없는데 내가 취하고자 싶은 암반이 없는데 그 수석에 나올 리가 없죠. 엄마가 없는데 자식이 있을 택이 없듯이. 그래서 어, 내가 씨앗을 뿌리지 않았는데 열매가 열릴 턱이 없잖아요. 자, 가장 소중한 공부입니다. 이 암반이 테스트를 이렇게 합니다. 이 테스트가, 잠깐만요. 아이고, 땀이, 잠깐만요. 땀이 이렇게 많이 흐르면 눈이 쓰르네요. 이렇게 암반을 읽으면 내려가서 틀림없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이런 것이 바로 명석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홍석은 어떻게 되냐. 저기 내려가셔갖고, 이렇게 저기 내려가셔갖고, 그림자 안 끼게. 여러분, 무장석 암반이요. 홍석 암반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홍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충분히 보시고요. 이것이 부서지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이게 수석이 되겠죠. 깨지고 세월도 필요하고. 보세요. 이것이 바로 홍석의 암반입니다. 이 암반 검사도 않고 홍석 주사 배랑 배고 아무데나 간다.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두엄지고 그래서 안 좋은 것이 올라온 거예요. 청천에 배우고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부서지고 깨지고 닳고 마모돼서 홍석이 됩니다. 그 말씀 드렸습니다. 다 홍석밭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